부의 인문학 노벨상이 검증한 절대 실패하지 않는 부의 법칙. 슈퍼 리치의 서재에서 찾아낸 부자의 길 북 리뷰. 책 제목 부의 인문학. 지은이 브라운스톤 우석. 출판사 주북세통. 발매 2019.10. 4. 나의 한 줄 평 노벨상으로 증명한 검증된 경제이론을 이용한 투자 사용설명서. 도서관에서 빌려서 봤는데 너무 좋아서 두고두고 다시 읽으려고 인터넷 서점에서 구입했습니다. 이 책은 역대 노벨상을 탔던 세계적인 석학들과 그들의 이론은 소개하면서 그 이론들을 가지고 실제로 우리가 어떻게 투자에 적용 가능한지를 알려주는 책이다. 여러 시대에 걸쳐서 정립된 경제학 이론이 우리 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기 쉽게 설명하고 있다. 이미 경제학자들이 수십 년의 연구로 발표한 수많은 논문들이 자본주의에서 투자에 그대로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이 놀라울 뿐이다. 잘 알지도 못하는 부동산 사장이나 증권사 직원의 권유로 부동산이나 주식을 투자하지 말고 이미 검증된 경제학자들의 이론을 익히고 배워서 나만의 투자 원칙으로 투자하라는 것이다. 그들의 지식을 책으로 배울 수가 있다. 거인의 어깨에서 세상을 내려보아야 한다. 이미 우리는 알고 있다. 열심히 일만 한다고 해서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말이다. 책 속에 돈이 있다는 진리를 다시금 알 수 있는 책이다. 잘못된 부동산 정책으로 인하여 부동산 가격이 폭등했다. 물론 그것만이 원인은 아닐지 몰라도 폭등의 커다란 원인이었다는 것을 부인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런데 그런 정책을 할 때 이미 가격이 폭등할 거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표를 얻어야 하는 정치인이기 때문에 그런 정책을 폈다. 라는 대목에서는 소름이 돋았다. 정말 그런 걸까? 알면서도 표를 의식한 정치인들이 그런 정책을 펼친 건가? 역사에서도 이런 비슷한 사례들이 여럿 있었다고 한다. 우유 가격을 더 이상 올리지 못하게 했더니 결국에는 우유값을 폭등하게 한다. 밀값을 더 이상 올리지 못하게 했더니 밀 가격이 폭등한다. 지은이는 얘기한다. 책에서 길이 있다고. 지은이는 몇 년간의 투자 실패의 경험을 계기로 어떻게 하면 투자할 수 있는 통찰력을 기를 수 있을지 연구하고 발견했다. 그래서 나만의 투자 전략으로 커다란 성과를 이뤘고 남들보다 이른 나이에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다. 밀 농사를 짓는 농부, 거대 자본을 이용하여 밀 농사를 짓는 자본가, 밀 농사를 짓는 땅의 지주 중 결국에는 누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 결국에는 땅을 가지고 있는 지주만이 부를 이룰 수 있다. 개미처럼 새벽부터 밤까지 열심히 노동을 해봐야 결국에는 땅을 가지고 있는 지주만이 부자가 되는 것이다. 이것이 자본주의의 진실이다. 그렇다고 공산당의 정책이 더 좋은 게 아닌가? 반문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수많은 세월 동안 연구한 결과로 보면 공산주의의 경제정책은 이론의 여지도 없이 따질 가치가 없을 정도로 좋은 정책이 아니다. 아무리 좋은 땅에 아무리 좋은 농기계를 주더라도 똑같이 소득을 배분해버리면 결국에는 수확량이 점점 줄어들게 되어 있다. 아무도 열심히 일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게 공산주의의 실체이다. 결국에는 굶어 죽는 사람이 속출하게 되는 것이다. 돈 버는 왕도는 없다고 누군가는 생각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건 틀린 말이다. 워런 버핏이나 케인스는 어떻게 커다란 투자가 되었는가? 나는 모르고 그들이 알고 있는 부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이 책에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다. 지금 주식시장이 바닥을 치고 있다.
바닥이 어디인지 확인하려는지 계속 곤두박질 치고 있다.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려면 헐값에 거래될 때 사고 시장이 뜨거울 때 판다 라는 말이 있다. 그러나 과연 이걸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을까? 이걸 실행하려면 누구보다 나만의 철학이 뚜렷해야 한다. 그 통찰력과 철학과 확신은 다른 데서 나오는 게 아니라 책을 통해서만 가질 수 있다. 지은이와 같이 이 책에서 나만의 뚜렷한 통찰력을 길러보자. 책으로 말이다. 책 속으로. 인재가 도시 경쟁력의 핵심이라면 인재가 가장 중요시하는 요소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자녀교육과 안전이다. 서울에 집 한 채 가진 사람이 평범한 월급쟁이가 평생 월급 모아서 번 것보다 더 많이 벌 수 있다는 얘기다. 도시의 가장 중요한 성공 요소는 일자리 이외에 음식 문화, 패션 문화, 엔터테인먼트와 예술을 즐기기 쉽고 짝을 만나기 용이하냐에 있다. 그리고 치안이 좋고 자녀를 교육하기 좋은 곳이어야 한다. 중략 결국 서울에 집을 사라. 현대 경제학이 설명하는 가격 결정 방식 마이너스 마이너스 한계 효용학파에 따르면 노동자가 얼마나 힘들었냐는 중요하지 않다. 고객이 얼마나 만족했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된다. 중략 시장 경제에서 성공하려면 자신의 기준을 남에게 강요하지 말고 타인의 요구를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 리카도의 비교 우위론에 따르면 제조업 공정은 외국으로 이전될 것이고 서울에는 본사와 연구소만 남을 것이다. 그래서 서울에 투자하는 게 유리하다. 노조에서 주장하는 리카도의 노동가치설은 한계효용학파에 의해서 대체되었고 시대에 맞지 않는 낡은 이론이다. 헨리 조지 진보와 빈곤에서 분업과 협동을 하기 좋게 모여 살고 그 중심이 상업의 중심이 된다. 그러면 중심지의 지대가 오름. 유일하게 오르는 것은 땅값이다. 지주의 수입이 더 많이 늘어나며 농부 노동자는 수입이 그냥 먹고 사는데 그친다고 말했다. 최종 승리자는 땅주인이라는 것이다. 이 원리의 원천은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 도시는 왜 불평등한가? 일가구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는 단기적으로 집값을 안정시킬 수 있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 집값을 더 올리는 비극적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케인스의 주식투자법. 산업별 경기 흐름을 예측하고 이 예측을 바탕으로 남보다 한 발 앞서서 투자하고 남보다 한 발 빨리 빠져나오면 큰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라는 투자법. 중략 이 투자법은 대공황 때 대실패. 마이너스 마이너스 원인 인간의 행동은 이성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 예측 불가. 주식에서 케인스의 새로운 투자법 워런 버핏과 닮아있다. 소수의 투자자 표에 서라. 집중 투자하라. 장기 투자하라. 신용 투자하지 마라. 하루하루 시장의 변동을 무시하라. 주식가치 측정을 계량적으로 하기 어렵다. 싸게 사라. 가치 투자자들은 남들이 비판적이어서 팔 때 헐값에 사고 남들이 장미빛이라고 살 때 비싸게 판다. 그런 다음에 평균으로 회귀가 작동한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가치 투자자들은 이익을 얻게 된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집중 투자하라. 개인 투자자는 5종목이면 충분하다. 인덱스 펀드, 인덱스 펀드. 종합주가지수와 같이 움직이는 펀드. 주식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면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라. 보다 현실적인 세 가지 제안.
불평만 하다가 새의 먹잇감이 된 메뚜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 자본이익률은 최저 4%에서 10% 사이에서 움직였다. 즉 자본이익률은 계속 안정적인 수익률을 보여주었다. 마르크스의 주장과 달리 긴 세월 동안 자본가의 수익률에는 문제가 없었던 것이다. 한국의 부자는 월급 모아서 부자 된 것이 아니고 부동산이나 주식이 올라서 부자 되었다. 부자 되는 비결은 월급에 달려있는 게 아니고 투자에 달려있다. 이 같은 주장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도 마찬가지라고 피케티가 통계로 증명한다. 투자하려면 종잣돈이 있어야 한다. 종잣돈이 없는데 어떻게 하느냐고 묻는 사람도 있다. 중략 종잣돈은 닥치고 모으는 수밖에 없다. 안 먹고 안 입고 안 쓰고 그렇게 해서 죽자 사자 모으는 방법밖에 없다. 인내와 절약이 결국 종잣돈을 모으는 비결이다.